잘 모르는 게 있는데 김일성이 군대에서는 총 2번 죽었는데 그게 뭐 죽었다가 환생한 게 아니고, 아, 오늘 보다 채널이라고 있어요. 비뇨기과 선생님도 나와서 막 이렇게 썰 풀고 약간 그런 거 이제 하는 채널이 있거든요.
데이트 먹고 가자.
약간 이제 게스트들 이렇게 초청해가지고 거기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사단장 출신 그 이제 소장님이죠. 고성균 장군님 맞아요. 예. 장군이라는 직함이 원래 따로 있긴 함. 별 4개 이상 다신 분들 이제 장군이라고 표현하는데, 보통 통상적으로는 이제 그냥 군대에서 별을 달았으면 이제 원래 장성이라고 하는 게 맞죠. 이제 아무튼 장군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통틀어서 보통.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튼 그 고성균 감독님이란다. 고성균 그 장군님이 계신데, 소장님이죠 정확히는. 그분이랑 이렇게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시간 이제 그런 컨텐츠를 하면 좋겠다라고 연락이 왔는데, 10월달에 처음 연락 왔었을 때 이제 제가 독도에 있었어가지고 그러고 이제 미루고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이제 한 6월달 오늘 이제 그 보다 채널에서 군대 특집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제 고성균 감독님하고 그 SSU 출신의 정성훈님하고, 이제 정성훈님이 이제 부사관 출신이에요. 그리고 이제 대위 출신의 그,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 아씨, 보다 요분이거든요, 요분. 김상훈님 맞다. 김상훈님. 장군 출신, 장교 출신, 부사관 출신, 병사 출신에서 모인 거거든. 이게 제가 장군님 나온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약간 제가 이제 페이 같은 거는 신경 안 쓰고 나갔거든 사실. 나 별 볼 일이 없으니까. 뭐야, 별 볼 일이 없으니까? 장군 장성급 사람들을 볼 일이 많이 없으니까 제가 군생활 동안 한 5분 봤나? 신교대 수료식 할 때 55사단 사단장님이 별 2개였거든. 포스타도 못 본 게 아니라 포스타는 보는 사람이 드물걸? 포스타는 군인들 중에서도 같은 부대 쓰는 사람 아니면은 보기 힘들지 아무래도. 애초에 몇 명 없어요 포스타는. 포스타 한 10명도 없을걸? 내가 알기로는. <laughs> 그래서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 그 어떤 국회의원이 나와가지고 별 장성들이 다 모였어. 그래서 여기서 군번줄 안 찬 사람 다 나오라고. <laughs> 거의 다 안 찼어요. 거의 다 안 차고 있으니까 이게 이래서 잘못됐다 이러면서 이제 그 국회의원이 막 혼내는 그게 있거든? 아이씨, 국회의원이 뭐 군대나 갔다 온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 근데 그분이 사성장군 출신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할만함. 맞아. 그분 내가 알기로는 맞아. 젊었을 때 북파공작원도 하고, 그래서 사성장군까지 올라간 다음에 사성장군에서 은퇴하고 국회의원이 되신 분이야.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다 말하는 게 비슷함. 그러니까 대위님은 우리가 이등병 얘기하는 것처럼 아이 그 소위들은 하면서 이제 소위 얘기하고, 장군님은 소령을 약간 이제 아 소령 때는 완전 아득하게 얘기하는 거지. 그분이 육군사관학교 출신이신데 처음에 이제 이제 들어올 때 입학할 때는 애초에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이었어. 선배가 박정희 대통령이죠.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국방부 장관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의 아들이 자기 본인이랑 동기고, 그리고 그 박정희 대통령을 총으로 쐈던 김재규라고 있습니다. 아마 그분도 장군 출신인가 그럴 거야. 김재규 씨의 아들도 동기래요. <laughs> 남산의 부장들에서 이제 이병헌 씨가 했던 그 역할이 김재규 씨인데, 아무튼 우리 근현대사 때 많이 듣는 사람들을 실제로 본 분이지. 그리고 이제 그거지. 전쟁 실제 상황 있었던 거 막 썰을 풀어. 그러면 이제 대위님은 김정일 죽었을 때 그때 어떤 사건이 벌어졌었고, 그때 본인이 뭐 소위인가 중위였는데 다 전투 준비 태세를 해가지고 막 이런 걸 했었다. 장군님한테 이제 약간 이런 거 없냐, 실 상황 없냐. 아이 뭐 자 김정일 죽을 때도 사단장이었고 김일성 죽을 때도 그때 나 뭐 하고 있었더라. <laughs> 김일성 죽을 때도 군인이었어. 김일성 죽을 때도 군인이었어가지고 이제 김일성 죽었을 때 군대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런 거 존나 재밌잖아. 이거는 군필이고 미필이고 다 재밌지. 그리고 잘 모르는 게 있는데, 김일성이 군대에서는 총 2번 죽었는데 그게 뭐 죽었다가 환생한 게 아니고, 우리 장군님이 판문점에 있으셨을 때 일본 무슨 경제 잡지에서 김일성이 죽었다고 그게 떴대, 기사가 일본에서. 근데 그게 나와서 뒤숭숭하고 있던 시절. 그러니까 판문점이 얼마나 민감하겠어. 북한군이랑 이러고 이러고 서 있는데 둘이. 이제 그때 당시 87년도 이때만 하더라도 그 판문점 뒤에 국기 게양하는 그 이게 있었대요. 이게 기둥이. 그거를 서로 싸우고 있었대. 그러니까 여기서 50m로 막 한 10m로 만들면 우리나라에서 20m로 올리고, 20m로 올리면 여기 30m로 올리고 해가지고 120m인가? 엄청 높게까지 그걸 쌓고 쌓고 쌓아가지고 서로 높이 싸움을 하는 거야, 자존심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고성균 장군님이 이제 그걸 이제 보고 있는데, 그럼 항상 그 국기 게양하는 걸 본대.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지. 근데 그날 따라 딱 일본 그 이거 나왔을 때 걔네들이 이제 그 인공기를 올리는데 조문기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낮게 이렇게 위보다 좀 더 낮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게 있어. 하나 내리는 게 있어. 한 칸 내리는 거. 이제 그거를 이제 약간 아래로 단 거야. 근데 애매했대. <laughs> 내리려면 아예 내리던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0.8칸 정도 조금 애매하게 내려가지고 긴가 민가 한데 보고는 해야 되니까 그거로 추정됨 이렇게 해서 이제 보고를 해가지고 그 판문점에서 난리가 난 거야. 다 이제 초소 몇 개 늘리고 늘리고 이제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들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렇게 국기 달았을 때 끌려갔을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원망을 한 거지 이제. <laughs> 아이씨 그 새끼 그거 왜 조금 낮게 달아. 그거 달 거면 국기를 제대로 달아야지. 아이고 춥지도 않았는데 그거 이렇게 좀 애매하게 달아가지고 그냥. 이런 거는 우리가 전혀 모르잖아. 시대도 다르거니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사는 세계가 달라요. 그러니까 영관급 바로 아래 정도까지는 우리랑 생활이 크게 다르지 않음. 이제 별들, 장성, 소령, 중령, 대령, 준장, 소장 여기로 가면은 이제 우리랑 이제 하는 게 다르지 사실. 그리고 이제 허언증 클래스도 달라요. <laughs> 막 우리는 뭐 이만한 박쥐를 봤다, 자동차만한 멧돼지를 봤다, 이런 게 이제 우리 허언이야. 장군의 허언은 클래스가 다른 거지 이제. 약간 이런 얘기하면은 이제 장군님은 비슷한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에이 해야 되는데 진짜요? <laughs> 이제 약간 원래 이게 말하는 사람도 중요해. 내가 그런 얘기했으면 아이씨 구라치지 마 이러는데 소장 장군이 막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진짜요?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laughs> 아무튼 간에 오늘 그래서 이제 간만에 군대 얘기하니까 개재밌어. 원래 내가 3시쯤에 도착해가지고 5시까지 촬영이었거든요. 계속 피디님이 아 너무 delay 된다 delay 된다, 빨리 이제 진행이 돼야 되니까. 우리는 이제 막 서로 누구 이거 얘기하면 이 사람 이 얘기하고 이 사람 이 얘기하면 이 사람 이것도 아 그거 같은 경우는 우리 부대는 이런 일이 있었다면서 이렇게 다 얘기하는 걸 또 좋아하셔. 또 리얼 꼬꼬무 돼가지고 이제 서로 막 그 자연재해 같은 거 이제 막 낙뢰가 쳐가지고 뭐 자기가 자동차로 타고 가다 갑자기 레토나에서 번개가 쳐서 그거를 차로 피했다. 막 말도 안 되거든. 번개를 어떻게 보고 피해. <laughs> 막 약간 이런 거 막. <laughs> 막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delay 돼가지고 아까 한 6시쯤에 끝났지. 끝나고 나서도 너무 막 아쉬운 거야. 아, 얘기 더 듣고 싶어. 아, 그래가지고 다음에 또 되면은 한번 만나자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끝나고 나서 그 이제 고성균 장군님께서는 경기도 쪽 사시더라고. 한번 놀러 가겠다고 전화번호 좀 달라 그래서 전화번호 드리고. 내가 여기로 부르긴 좀 그래요. <laughs> 이제 내가 이제 장군님 채널 나가거나 약간 그런 거 하면 너무 좋지. 아, 근데 얘기함에 있어서 나는 약간 좀 이런 거 있잖아. 병사들은 그래야지, 장교들은 그런 거 해야지. 그러면 우리가 들으면 좀 약간 짜증날 만한 거, 그런 게 1도 없어. 근데 내가 그 생각이 들더라. 이게 내가 만약에 오늘 오신 분이 중령 대령님이셨으면 이렇게 얘기했을까. 사실 소장 정도 되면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 마음대로 해도 <laughs> 사실은 뭐 <laughs> 내가 저번에도 한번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별을 달잖아요? 대통령이 다 한 명 한 명씩 검을 줍니다. 그렇죠. 삼정검인가요? 삼정검이라 그래가지고 그 검을 주고, 그리고 그 검을 받잖아? 그래서 장성이 되자 우리나라에?
요즘 흰색 내부터는.
그럼 그 집안은 귀족 집안으로 분류가 돼요. 리얼로. 우리나라 신분제도는 폐지됐지만 장군 집안이다 라고 해서 찐 벼슬 그걸로 등록이 돼. 등록이. 관례상으로. 그러니까 그분을 진짜 막 귀족 대우를 하는 게 아니, 우리가 막 지나가다가 막 장성들 지나가면 막 아이고 하면서 이제 어린애가 이렇게 막 코 파면서 그렇게 보고 있으면 엄마가 고개 숙여라 이놈아, 아이고 아이고 나으리, 이런 건 아니지. <laughs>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에서 이제 벼슬 집안으로 등록이 되지.
줄 알아.
아하.
북한하고 한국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
너무 초딩식 그거 아니냐? 북한하고 한국하고 싸우면 우리가 얼마나 피해를 입냐로 계산을 해야지. 아니 근데 그거임. 이 얘기는 핵을 빼고 얘기해. 핵 쏘면 끝나요. 그냥 없어져 우리나라가. <laughs>
윗집에서 핵을 뺄까 크.
아니 핵은 안 쏘지 절대. 내 생각에 만약에 전쟁이 났어. 만약에 진짜 북한이 궁지에 몰렸어. 중국이 안 도와준다는 전제하에 이제 김정은이 만약 미쳐가지고 다 죽자 날래 갖고 오라, 갖고 오라 그러면은 심부름 갔던 그 사람이 스위치랑 권총 갖고 와서 죽일걸? 이 새끼 미친놈 아니네? 하면서 리얼로 죽일걸? 죽기 싫으니까. 일단 김씨 왕조는 50년 안에 망할 듯이라고 김일성 때도 얘기했대요.
나 초등학생 때 맨날 통일 그림 그리고
<laughs> 그 손자까지 할 줄 누가 알았어.
초등학생 때 맨날 미술대회 때 통일 그림 그렸던 거 빡쳐.
맞지? 우리 막 표어 같은 거 하고 막 우리의 소원은 통일. <laughs> 내 소원 탑블레이드 사는 건데. <laughs> 사실 통일 상관없었는데. 그 이제 어릴 때고 크니까 진짜 상관없어졌죠. 예.
난 통일됐으면 좋겠는데 영토 넓어지고 노동력 많아지고 부자들이 많아지듯.
통일 될 줄 알아 키키키.
그거는 이제 북한이 우리나라만큼 사라졌을 때 얘기지. 땅 넓어진다는 관점으로 보면 좋지. 건설업자들 할 거 많아지고 도로 깔아야지, 철도 깔아야지, 어? 일로 따지면은 많은데 사실 힘들죠. 예, 이제 적어도 통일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걸 누리진 않을 거야.
나 빨간 글씨로 낙서한 거 지워야지.
아마 통일 대한민국을 지금 여기서 채팅 칠 줄 아는 애들 있지. 지금 너네 우리 다 <laughs> 10대는 모르겠다.
조선종군대.
10대나 50살쯤에 좀 즐길지도. 한 40살쯤에 통일되고 50살쯤에 즐길 수도 있어. 아무튼 오늘 그 장군님하고 대위님 그리고 이제 하사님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하고 왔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했어요. 아, 간만에 군대 얘기 대놓고 군대 얘기하니까 개꿀잼.